그냥 뭐 해줄까 하다가 뭔가 역시 내가 내가 할 줄 아는 것 중에서 가장 잘하는 잘하는 노래를 해주는 게
히나야, 앞으로도 오래오래 보자. 정말 고마워.
예.
일 주년 축하하고 히나와 함께한 일 년 너무 즐거웠어. 앞으로도 함께하자. 역시 스텔 청춘은 돌고 돌아 히나구나.
코 막혀가지고 <laughs> 제가 비염이라 아무튼 아니 뭔가 별로 아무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살짝 갑자기 노래 <laughs> 노래 보니까 노래 좋아해 주니까
일 주년 축하 축하.
뭐 관심 없는 사람들한테는 별로 아닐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되게 의미 깊은 날이라 가지고 사실 사장님 아니었으면 뭐 했을지 모르겠어요.
이제 행운이랑 함께 한 게 또 늘었네. 네, 너무 행복하네 요즘.
뭔가 아이돌 꿈 포기하고 공부하면서 살고 있었지만 꿈도 없고 뭐 하면서 살지 했는데 또 사장님이 이렇게 감사하게도 데뷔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도 만나고 해서 좀 오글거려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그냥 정말 진심으로 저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일 주년 수상 행복하다. 히나야 이모. 일 주 일 주년 축하해요.
こんな私の未熟な歌を
제 팬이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かったみたい。ごめんね。
<clears throat> 어머, 광고가.
일 주년 축하해.
<laughs> 아이, 광고 뭔데? 잠깐만, 잠깐만. 아우!
좀 눅눅해진 것 같은데 한 기 모으고 갈까요?
끝!
이제부터 시라유키 히나 시즌투가 시작됩니다.